앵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렇게 동영상을 올린 이유는, 그, 배경, 아니, 그 이미지, 미리 보기 이미지 사진 좀 만들어주실 분을 구합니다. 그게 맨날은 아니고요. 몇 명이서 돌아갈 수도 할 수 있고, 몇 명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, 어떻게 하냐면은 만약에, 미리 만들지 않을 거예요. 제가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이걸 올리면은, 그 댓글에다가 하고 싶은 사람이 적어요. 그리고 카톡 아이디를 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 드릴 건데 자세한 내용 카톡에서 알려드려요. 그 자세한 내용은 그냥 시간, 제가 무슨 동영상을 찍어요. 그러면은 그래서 만약에 액계 소개라고 하면은 그 이쁜 글씨에다가 액계 소개라고 하고 이쁜 그림 막 넣어주고 하시면은 돼요. 그 다음에 카톡으로 사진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거를 하시면은 감사해 주시겠습니다. 이상 앵두였습니다.